상황은 똑같아.
건물 갑니다.
몇 밤을 자야 한다.
차를 나보고 내려달라 그래서 내려줬더니 라떼를 갖고 오는 건 뭐야? 차를 내려달라고 뭐하냐고 차 안 내려주면 사랑하지 않는 거라고 해서 죽으라고 머리 아픈 일어나가지고 그 차를 따
너의 모든 것이 다 밝혀질 거야. 너의 습성들이.
해야 되는데 여기 묻었어. 쳤잖아.
까지 하면 안 돼.
한, 하라고 하고 만약에 내가 얘기했잖아.
약간
오빠 잘.
시집살이 시집살이 하면 내가 뭐라고 하라고 했잖아.
엄마 나중에 저 결혼하면 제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<laughs> 나랑 같이 살아.
왜 왜 가만?
아니, 나 혼자 살면 안 돼. <laughs> 나랑 살고 싶어?
너랑 이혼시킨다고 했으니까.
이, 나, 아, 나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을 건데?
너랑 헤어지게 만든다고 했으니까.
난 누워있는 게 취미인 여자야.
그냥 내가 밥 해주면 나와서 먹고 들어가서
어, 이게 무슨 일이지?
진짜로?
자요.
그래? 너 지켰어?
되는 거 아니야?
난 그 말 못 믿어.
너랑 헤어지게 만든다고 했으니까.
그렇게. 그게 또
전화해가지고 엄마 이렇게 하지 마, 이렇게 하지 마.
지가 않은데.
안 했다고? 그럼 나는 여기서는 나, 나 진짜 이제 누가 우리 부모 욕하는 건.
어메.
얘는 민수를 보고 싶어서 지금 모든 걸 풀라고 온 건데.
찍어야 되니까.
선에 조금이라도 공이 닿으면 밖에 있더라도 인이야. 선 밖으로 완전히 나가야 아웃이라고. 밑둥은 나갔는데 튀어나온 데가 걸쳐서 나가 들어갔다는 거야.
맞아.
왜 나한테 왜 트는 거죠? 무슨 일인가요?
되겠습니다.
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이거 들어갔다. 이거 몸으로 이러는 게 너무 웃기는 거지.
귀한데?
왜 축구를 몸으로 둘 다 이래? 왜 공 놔두고? 백조는 잘생겨서 좋아하는 거야?
점잖아.
원래 뭐, 몰랐잖아 백조는 누군지.
근데 애들이 다루는 게 점잖아.
잘생겨서 그런 거 아니고.
근데 저기 네, 십 분이 지났네. 대단해.
지금 인생을 보고 지금 영혼의 맞다이를 뜨고 있는 건데 지금.
벌써 찍는 거야? 누가
아, 버텨내야 돼, 버텨내야 돼,
아, 이거 봐.
어머, 무서워.
버텨내야 된다고.
친구가 내가 지비케이를 또 신 건 너 때문이야 이러고 있어.
버텨내야 돼.
집에 걔가 맛있는 걸 알아.
맛있거든.
아, 제발. 아, 제발. 아! 오! 타이브레이커! 승리는 누구에게? 나에게. 그렇지. 이겼어.
네. 많이, 많이 좋아?
어, 어.
여기 이제 나레이션으로 하려고 제가 등장을 했습니다. 지금 엄마가 애플파이 만드시는 건데 저 진짜 살 빼야 되는데 엄마가 케이크 계속 만들어서 계속 먹어요. 계속. 저기 버터를 많이 넣으시고 시나몬인가? 그리고 오렌지인지 레몬인지 구분이 안 가는데 레몬인 것 같아요. 오렌지가 저렇게 작을, 수- 작을 수가 없지 않나? 그리고 계란 두 개 해가지고 버터 칼로 이렇게 저으시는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저렇게 버터를 저렇게 많이 넣고, 아니 근데 새로운 칼을 꺼내서 버터를 쓸 거면 왜 그냥 칼로 저으신 거죠?
개풀, 개풀.
이렇게 사과를, 애플파이니까 사과를 썼는데 되게 얇게 썰어야 되나 봐요.
어, 그래. 어쩔
아삭아삭하게 저렇게 딱 썰고, 저 칼 진짜 잘 들던데 되게 무서운데 저거. 하나는 드셨어요. 마지막 거. <laughs> 왜 그런 거지? 갑자기 레시피 컨닝하고 또 썰다가 하나가 튕겨 나갔어요. 저거 튕겨 나간 걸 이제 주워 드시는데 도대체 왜 자꾸 드시는 건지.
사실대로 말을 해줬을 때
<laughs>
수혁이는 그냥 이병헌은 이병헌대로 말을 하고 걔는 걔대로 똑같이 말을 했는데 하나 진술이 틀린 게 누구 총에 먼저 맞았냐인데 손병들을 막 때려서 손병 주먹했다가
진짜 짤 조그맣게 줘야 돼.
파이가 잘라지지 않는 건 왜 그런 거야? 파이가 밑에 붙어버렸다면? 저 커피 좋아.
내가 저 당신 커피인데.
아, 이거 씻어놓기도 귀찮.
음.
짱맨 짱짱맨 짱.
음.
다이어트가 뭐죠? 먹는 건가요?
아, 근데 내 다이어트 책임져.
이걸 이걸 줘야 돼. 파이만 이렇게 써도 나머지는 쉬, 어렵지 않아.
알겠네.